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주시고 새 생명 주시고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음으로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한 심령 심령 위에 임마누엘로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10월 5일 목요일 새벽예배 본문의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22절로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로 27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목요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애굽을 한 이후에 홍해의 기적을 경험한 이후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찬양으로 노래하며 영광을 올려드렸습니다. 그것에 대한 답가로 미리암과 이 여성들이 또 일명 미리암의 노래라는 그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어요. 그것이 어제 본 21절까지의 말씀이었고, 오늘 단락은 짧지만 어떤 이야기냐면 그 쓴 물, 물이 먹고 싶은데, 사실 뭐 광야에서 물은 생명이죠. 그런데 쓴 물, 먹을 수 없는 물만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쓴 물을 하나님께서 단물로, 즉 먹을 수 있는 물로 또 바꾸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는 그러한 일명 마라의 쓴 물이 단물로 변하는 사건의 기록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한 절씩 보시면서 오늘 짧습니다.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22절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했다. 자, 홍해를 건너서 수르 광야, 다른 말로는 술광야라고도 합니다. 수루, 술 줄여서. 자, 그래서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 쪽에서 볼 때는 지중해 지역이었고, 그 애굽 쪽에서 볼 때는 홍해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이 수르 광야를 지나서 사흘길을 갔는데, 광야에서 사흘 동안 물을 못 먹는다는 건 거의 기진맥진, 거의 뭐 목숨의 위협을 탈진하는 상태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라라는 곳에 이르렀는데, 그 마라라는 곳에 있는 물들이 다 써가지고 먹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라라는 그 말의 뜻도 쓴 것, 쓰다 이런 뜻이 있었어요. 있게 됐어요. 그래서 물이 먹을 수가 없을 정도의 물이었어요. 그러자 그런 상황에 처하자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어쩜 이렇게 이 사람들이 이럴 수 있을까? 왜냐하면 홍해의 기적을 경험한 지 며칠 됐다고. 3, 4일 됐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사실은 인간이 가장 기본적인 욕구를 해결하지 못하면 배고픔, 갈증, 이건 아주 기본적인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안 되면 사실 여러분 배를 고파 못 먹어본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배고프면 짜증이 나잖아요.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도 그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모세를 원망합니다. 왜 우리를 여기 물도 못 마시게 하고 말이에요. 이곳까지 끌고 왔냐고. 왜 일로 데리고 온 거냐고. 홍해의 기적을 체험하고 자유를 주었음에도 그 단순한 기본적인 욕구가 해결이 안 되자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 내 모습은 아닌가 우리는 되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어요. 복음을 듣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셨고, 그런데도 일상생활 속에서 기본적인 욕구들이 해결이 안 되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는 주의 종을 원망하고 교회를 원망하고, 혹시 이럴 때 있진 않습니까? 주변 사람들을 원망하고. 예를 들면 부모님이 키워주시고 지금까지 입혀주시고 공부시켜주시고 이렇게 길러주셨는데 뭐 돈 필요할 때 돈 좀 달라고 그랬는데 안 줬다. 그러면 해준 게 뭐 있냐고 그러고 부모님 원망하고, 이건 말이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런데도 그러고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이. 내 모습은 그런 모습이 없나를 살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25절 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습니다. 얼마나 모세도 중간에서 답답하고 힘들었겠어요. 응? 하나님께 기도를 해요. 그랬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그렇습니다. 그 쓴 물이 단물로 변해요. 근데 여기서 한 나무를 물에 던져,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나무를 물에 던졌더니 물이 달게 됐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나무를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가 십자가에 비유를 한다면 그 십자가 나무잖아요. 그 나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게 하는 그런 역할을 했잖아요. 하나님이 가르치신 그 나무가 쓴 물을 단물로 바꿨어요. 십자가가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는 그런데 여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시되 그 말씀하시잖아요. 법도와 율례를 정하신 거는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죄짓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분명히 그들을 위하여 이렇게 말씀하셔요. 쉽게 얘기해서 법이 있잖아요. 모든 나라에. 우리 인간의 삶에 있어서 법이 빠지면 안 되잖아요. 법을 왜 만들었어요? 스티커 발부하게 하려고? 죄짓게 해가지고 감옥 보내려고? 그렇지 않아요. 인간을 위해서 만든 거예요. 우리의 사회를 위해서 만들었어요. 그렇죠? 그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왜 율례와 법도를 주셨냐? 우리를 위하여 주신 거예요. 성경에도 분명히 그들을 위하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위해서 주신 법이지만 인간의 사회와 인간들 살아가는 데 편의를 위해서 만든 법이지만 그 법을 어기면 벌금도 내고 감옥도 가요. 똑같아요. 하나님이 만드신 율례와 법도는 우리를 위한 건데 그 율례와 법도에 순종하지 않으면 벌을 받아요. 하나님이 제정하신 법, 십자가를 통해서만이 구원을 얻고 하나님께로 갈 수 있다. 그게 법이에요. 거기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천국에 갑니다. 근데 그 법에 불순종하면 지옥 갈 수밖에 없다는 거를, 그게 복음이에요. 그게 성경의 아주 기본적인 핵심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이 왜 그런 율례와 법도를 만드셨다고요? 우리를 위하여, 그들을 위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분명히 또 말씀하시기를 시험하셔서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 근데 그 치료하는 하나님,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을 인생 가운데 만나려면 전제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율례와 법도에 순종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말씀에 율례와 법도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야 치료하는 하나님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그들이 엘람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쳤다.
자, 광야를 지나서 물이 없는 그 물을 발견했는데 마라라는 쓴 물이 있는 곳이어서 하나님께서 그 쓴 물을 단물로 바꾸시는 기적을 또 체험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엘림에 이르게 하셔요. 근데 그 엘림에는 12개의 물샘과 70나무, 종려나무까지가 있는 어떻게 보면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곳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참 재밌게도 이 물샘 12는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상징하고 종려나무 70그루는 70장로를 상징한다. 이렇게 또 보기도 합니다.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십니다. 죄악 가운데, 종살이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셔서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여러 가지 기적과 이적을 베푸시고 홍해도 건너게 하시고 그리고 광야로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또 먹이시고 입히시고 하나님께서 또 물 달라고 하시니까 물 주고, 그러면 이제 또 뒤에 나오면 물만 먹고 살아요? 안 되잖아요. 밥도 먹어야 되잖아요. 양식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자 또 하나님을 배고프니까 또 원망하고 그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또 만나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이런 내용이 이제 16장에서 계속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하나님께서 입히시고 살게 하시고 치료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이 목적하신 곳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 과정에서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지도자를 원망하고 그러지 말아야 된다라는 걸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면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잠자리도 불편하고 우리 인생 가운데 이것도 힘들고 저것도 힘들고 이러면 어떻게? 그러면 무슨 구원의 은혜, 은재, 하나님의 은혜 받은 거 생각지도 않아. 그냥 주위 사람들 원망하고 교회 원망하고 주의 종 원망하고 심지어 하나님께도 원망하고 그럴 수 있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 우리 입 밖에서 불평과 원망은 제하여 버립시다. 남을 정죄하고 비판하는 거 이제는 우리 입 밖에 내지도 맙시다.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고 하나님 찬양하고 축복하고 그러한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되고 남은 인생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새날 주셨습니다. 말씀을 또 들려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통해 제 모습을 봅니다. 아버지, 나에게는 그런 모습이 없습니까? 있다면 고치게 하시고 뿌리 뽑게 하셔서 이제는 하나님이 주신 생명, 하나님이 주신 시간, 하나님이 주신 건강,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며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축복하며 사는 인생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